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시에나입니다. 지난 1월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무드업 냉장고와 함께 봄을 맞이하여 주방을 새롭게 꾸미고 싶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스타일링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바로 오늘 당첨자분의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집 꾸미기.
이벤트에 당첨되신 슬기님은 부모님, 형제들과 함께 5가족이 살게 될 40평대 아파트로 입주를 앞두고 계셨는데요. 기존에 살던 집에서는 주방에 메인 냉장고가 있고 다용도실에 김치냉장고를 보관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다용도실이 좁다 보니 음식을 꺼내기도 힘들고 동선이 불편하다고 하셨는데요. 슬기님의 어머니께서는 음식 솜씨가 좋고 요리를 좋아하셔서 새로운 냉장고와 함께 온 가족이 대화할 수 있는 분위기의 공간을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무드업 냉장고로 낮과 밤이 다른 두 가지 컨셉의 주방으로 꾸며보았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에 투표해주세요.
집 꾸미기.
먼저 첫 번째 컨셉은 플랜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 엄마와 딸을 위해 무드업 냉장고 테마 큐레이션 중 봄봄봄 테마를 메인 컬러로 잡아 공간을 꾸며보았는데요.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무드업 냉장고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각 계절에 어울리는 테마를 설정할 수 있어 집안에서도 계절 변화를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먼저 다이닝 공간에는 화이트 컬러의 테이블을 두었는데요. 형제 중 한 분은 자취를 한다고 하셔서 4인용으로 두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 타원형으로 된 제품으로 골랐어요. 테이블 상판이 세라믹으로 된 제품이라 스크래치나 고온, 착색에 강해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의자는 우드 등받이와 아이보리 자판으로 골라 따스하고 내추럴한 느낌을 더해주었고 색상은 비슷하지만 형태가 조금 다른 걸로 골라주어 너무 단조롭지 않게 해주었어요. 테이블 아래로는 파스텔 톤의 패턴이 그려져 있는 러그를 깔아 다이닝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드업 냉장고를 봄봄봄 테마로 설정하면 봄 느낌 물씬 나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흔히 가전을 고르실 때 화려한 색상의 가전은 유행에 뒤처지거나 쉽게 질리진 않을지 우려되어 비교적 무난한 색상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무드업 냉장고는 LG 띵큐 앱을 활용해 간단한 터치만으로도 손쉽게 원하는 분위기로 바꿀 수 있어 좋아요. 그럼 이번엔 다른 분위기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그날 기분에 따라 제공하는 테마로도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 패널 하나씩 설정하여 나만의 개성 있는 냉장고를 만들 수도 있답니다.
슬기님은 평소에 어머니와 함께 식물을 키우는 취미가 있으시다고 해요. 그래서 테이블을 식탁 용도뿐만 아니라 분갈이를 하는 작업 테이블도 겸할 수 있어 좋다고 하셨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하는 중에도 무드업 냉장고에 내장된 블루투스 스피커와 뮤직 컬렉션을 활용하여 바로 노래를 재생할 수 있어요. 이때 음악에 맞춰 냉장고 색상이 자연스럽게 바뀌는 플로우 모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슬기님이 이사를 오면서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는 기존 집보다 주방의 수납 공간이 줄었다는 것이었는데요. 벽 쪽에 슬라이딩 도어로 된 선반 수납장을 두어 부족한 수납 공간을 채우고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위로는 벽선반을 설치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작은 식물들이나 모아두었던 화분들을 올려둘 수 있게 해주었어요. 식사 후에는 종종 어머니와 함께 티타임을 가지곤 한다고 하셔서 테이블 위로 테이블 러너와 플로럴 찻잔, 화병과 꽃을 배치해 홈카페 느낌이 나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쪽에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브레드 박스를 두어 빵을 꺼내기 쉬운 위치로 배치했어요. 여기서 빵을 꺼내고 티를 만들 때는 바로 뒤에 있는 무드업 냉장고에서 노크온 기능으로 필요한 음료를 찾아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있던 블랙 컬러의 펜던트는 잘 어울리지 않아서 깔끔한 화이트 펜던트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집 꾸미기.
다음은 홈파티를 좋아하거나 집들이를 많이 하는 분들 혹은 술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홈바 버전입니다. 슬기님의 아버지께서는 퇴근 후 가족분들과 가볍게 한잔하는 것을 즐겨 하시기 때문에 무드업 냉장고 테마 큐레이션 중 파리의 노을과 팝을 메인 테마로 잡고 가족들을 위한 공간으로 다시 꾸며보았습니다. 테이블은 그대로 두고 의자는 베이지와 네이비 컬러로 된 제품으로 교체하였는데요. 반대쪽은 의자가 아닌 벤치로 두어 홈바 느낌을 더했어요. 그리고 러그는 네이비 컬러의 비정형 형태로 골라 차분한 느낌이 들지만 단조롭지는 않게 해주었습니다. 기존에 식물이 있던 벽선반은 술병과 술잔으로 진열해주고 펜던트 조명은 스마트 전구로 바꿔주었어요. 슬라이딩장 뒤쪽으로는 스마트 라인 조명을 설치해 조명 컬러를 바꿔 홈바 분위기를 더욱 살려주었습니다. 그 다음 테이블 위에는 러너가 아닌 회색 매트로 교체해주어 술잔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술을 마실 때 무드업 냉장고를 활용한다면 더욱 화려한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데요. 뮤직 컬렉션 바운스 모드를 통해 음악에 맞춰 냉장고 컬러를 바꾸고 음성인식 기능도 있어 음성을 통해 노래 재생 목록이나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볼륨을 8단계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무드업 냉장고는 문 닫는 것을 깜빡하더라도 소리와 함께 패널 컬러가 자체적으로 깜빡이며 알려주고 밤에는 냉장고 앞을 지나갈 때 하단부에서 은은한 조명이 들어와 집안 전체 불을 켜지 않고 쓰기도 좋아요. 그럼 이번엔 좀 다른 분위기를 내볼게요. 불멍 테마를 활용하면 장작불의 불꽃 같은 느낌의 타닥타닥 장작 타는 소리도 함께 나는데요. 이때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불멍난로를 활용하면 실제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면서도 무드업 냉장고에서 나오는 소리와 색상으로 분위기가 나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캠핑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집 꾸미기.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가전제품의 색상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아 보통은 과감한 색상을 시도하지 않고 무난한 화이트나 무채색 계열을 선택하시게 되는데요. 2023년 개인의 취향이 더욱더 드러날 수 있는 인테리어가 유행일 만큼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무드업 냉장고를 통해 개성 있는 주방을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보여드린 두 가지 주방 스타일 중 마음에 드는 기호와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20분께 소정의 선물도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홈스타일리스트 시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thing that you don't hear when I
Hi LG,
see the way they staring.
냉장고 문 열어줘.
I need that love. You know I'm always
냉장고 문이 열렸습니다.
holding open doors when you're walking up. 'Cause they don't see me like you do, yeah. No, no. There's nothing I won't do for you. I'll be there for you. I'll be whatever you need from me. I'll be, even when it's hard, just know I'll be holding it together, girl. You know that's on me. Yeah, I'm the one who looks you in the eye.